가족과 관련해서 이제 기사가 나왔을 때 일단 먼저 들었었던 생각은 오빠도 일단은 굉장히 정말 혼자서 노력을 해서 그 위치까지 힘들게 올라가셨기 때문에 그 힘들게 올라가셨는데 저는 솔직히 아직 갓 신인이기도 하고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기사가 터져서 굉장히 좀 힘들었었는데 일단 그래도 오빠니까 오빠에게 뭔가 부끄럽지 않은 동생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되게 컸었었고, 그리고 저 또한 되게 오빠를 많이 응원하고 또 계속 승승장구했으면은 하기 때문에 오빠가 되게 잘 됐으면 좋겠고 일단은 솔로 가수 김주나라는 타이틀로 일단 제가 나오게 되었잖아요. 뭔가 오빠에 대한 그런 뭔가 꼬리표를 제가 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더 뭔가 솔로 가수 김주나로서 뭔가 더 열심히 노력하고 좋은 활동을 하는 가수가 될 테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.